자, 다시.
아니 아니 안 하는.
하도 해가지고.
어!
왜요?
네?
왜요?
책을 안 갖고 왔네?
오호.
오호. 패드 들고 하시면 되죠.
어차피 바로 옆이잖아요.
아니, 이거 지금 화면만 안 키우면 되니까. 자, 지금 문제 6번, 8번부터 다시 돌아가면 되지?
예.
예, 빨리 돌아가면서 해보자. 이거 질문 끝나면은 일단은 숙제는 너네 다음 주 월, 화, 수에는 정규 수업은 없다는 거 얘기 다 들었을 거고.
네?
전 처음 듣는데요.
월요일에 있어요.
그거 다른 학교만 그런 거 아니었어요?
아, 수학 기준으로. 수학 기준으로.
전 처음 듣는데요.
화요일도 없어요?
예, 미안해요. 내가 분명히 얘기 한번 했는데?
얘기 안
안
안 하셨어요, 안
해주셨어요.
했어요.
하셨어요.
제 모든 걸 안 해주셨어요.
진짜 안 하셨어요.
제가 수요일은 없는 거 들었거든요?
수요일은 맞아요.
전 처음 듣는데요.
아, 잠깐만, 수요일날 국어 없어요.
진짜 처음 들어요, 선생님.
나 수요일날 우리 그거 우리 영어진도 다 나가서 영어 없는데
수요일 날 왜 없는데?
선생님 죄송한데 지금
우리 금요일 원래
얘기하면 돼. 얘기하면 돼.
얘기해 주세요.
국어도 금요일로 금요일로 토요일로 갔잖아.
자, 그만 얘기해.
수요일
그만 얘기해. 얘기하면 돼. 아, 전달 안 했으면 오늘 해도 뭐 전혀 지장 없고요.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월요일 날은 저 뭐 과목별로 수업이 있으시면 진행하시는 거고,
국어
예.
화요일 날 수학은 정규 수업은, 그러니까 강의 수업은 없어. 근데 여러분들 시험 대비 때문에 모의고사는 봐야 돼. 그 모의고사 뭐냐면은 학교 중간고사 대비 모의고사 봐야 된다고.
주간 테스트 안 보고 모의고사를 봐요.
미적, 확통 이렇게. 아시겠지?
나눠서.
4시간 동안요?
어?
4시간 동안요?
2시간에서 끝내고 갈 수도 있고, 안 되면 4시간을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수업은 없어. 됐지?
빨리 하면 빨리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아니고.
본인 시험, 그러니까 시험 시간 정해져 있지. 근데 그거 다음에 이제 피드백하는 시간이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만 너희들 각자 하시고 검사 받고 가시면 돼.
아, 그래요? 저기 정규 수업 왜 없어요?
아니, 전 어떡해요?
예, 일단 얘기하자면은 한 달에 원래 수학 커리큘럼이 12회차로 이루어져 있어. 근데 지금 이거는 오버타임인 거야.
아,
13, 14, 15회차 개념이기 때문에 그때 다행스럽게도 이제 정규 수업을 빼서라도 월말 평가를 봤었는데 이제 별도로 월말 평가를 볼 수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따로 정규 수업은 안 하고 그냥 월말 평가만 보는 거야. 그러니까 월말 평가 개념으로 이제 중간고사 대비 모의고사를 보는 거고.
아, 그럼 그게 얼마 평가네요?
그치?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 두 개.
네? 문과는 확통만 봐야죠. 이과는 확통하고 미적을 다 보셔야죠.
확통 두 개를 봐야 되지 않을까?
저희 그럼 수요일은요?
수요일 날은 학원 전체 휴무날이기 때문에 별도로 과목별 선생님들이 수업을 잡으시거나 하시면은 그거는 본인들이
수요일날
만우절.
연결되면 연결된
선거.
아니야, 그거 4월 7일이야.
수업이 있으면 하시면 돼. 왜 자꾸 저랑 얘기 같이 하죠?
선거 4월 7일.
선생님 근데 다음 주에 뭔 일이 있길래 그런 거예요?
다음 주에 만우절인데.
이게 왜 이래 자꾸. 제가 뭘 했어요?
그 갑자기 시간이 너무 오버됐다고요.
다음 주를 만
그래서
그 선생님 수학만 그렇다고 하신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31일이야.
모든 과목이 다 회차가 넘어가.
모든 과목이 다 오버된 거예요?
모든 과목 회차가 넘어가서 수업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수학은 너희들이 한번 정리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지고 어차피 월말 평가를 봐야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정규 수업을 안 하는 거야.
맞지? 화요일이 31일이지.
내가 다른 과목은 다른 학년 얘기했는데 너희한테 얘기를 안 했나 싶은데 안 했던 것 같네.
저는 전 영상 들어요.
이거 31일
그리고 그래도 한번 볼게. 그러니까 한별이 포함해서 성현이랑 선호랑 뭐 애들 몇몇은 한번 볼게 내가. 그래도 일단 강의는 계속 들어놓긴 해야 되니까.
듣곤 있어요.
일단 뭐 안 되면은 강의를 와서 듣기라도 해야 될 거야 아마.
네.
만약에 시험을 못 보게 되면은 알겠지?
네.
상황이. 자, 그럼 다른 것도 뭐 얘기할 거 그러면은 없지? 그러니까 만약에 화요일날 뭐 몇 시에 와야 돼요?
어.
똑같아. 6시에 오시면 돼요.
쌤이 안 오시는 건 아니죠? 쌤이 안 오시는 건 아니죠?
뭐 나는 없지. 수업이 없으니까.
안 오세요?
나 안 올 건데.
쌤 드디어 쉬시나요?
오.
와, 선생님 쉬시는 거 처음 봤어.
우와, 우와 선생님 쉬신대.
쌤 일주일에 두 번 쉬시는 거예요?
어?
금요일이랑 화요일.
선생님 쉬신대.
나 한번 제대로 한번 충전하고 갈 거야.
우와, 최세명이도 쉬는 날이.
어.
드디어 그날
쉬지만 카톡은 열려 있어.
어,
또 목만 태우고 또 이제 카톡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작업하고 계시겠지.
알겠어?
애들 몇 살이에요?
어?
몇 살이에요?
그게 궁금한데.
4살 악동이라고 있어.
와, 목만 태우실 수 있다니.
하필 악동 때는
노학동.
뭐 하는지 알아?
극명해.
아빠 부르고서 발이 여기로 올라가. <laughs> 올라가란 말도 안 했는데 벌써 올라가 있어. 지금 그런 나이야.
한 번 한 번 해주면 이제 100만 승을 두 번 해줘야 돼.
한 번 해주는 게 아니지. 평생 해줘야지. 자, 6번 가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6번 지금 보시면 0부터 9까지 정수로 중복 허락해서 4자리 비밀번호.
수능에서 뭐가
요 비슷한 문제를 경우에서도 했었는데 뭐 어렵지는 않은데 너희가 뭐가 힘들었는지도 한번 물어봐야 돼. 이거 혹시 질문하신 분은 어떤 부분이 어려우셨어요? 그러니까 해석하거나 접근하실 때.
잠시만.
너가 있어.
6번.
뭐야?
나가기 전에 딴 사람이 있어. 나 별표 쳐놨어. 나가기 전에 딴 사람이 있다.
6번.
이거 0000을 생각 안 해준 거 아니에요?
어떤 거?
질문한 사람 아니어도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는 게 낫잖아.
그럼 당연하지.
물어봐 빨리.
어려웠습니까? 예. 뭐 다른 거 저는 이렇게 했는데 왜 이게 안 되는지 모르겠다 뭐 그런 어떤 구체적인 얘기도 좋고요. 없어요? 바로 갑니다. 자, 0부터 9까지 정수 중복 허락해서 4자리 만드는데 딱 두 개의 숫자만을 가지고 4개의 자릿수를 만들어야 돼. 근데 두 개의 수를 가지고 조금 더 어려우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두 개의 수를 쓰는데 몇 번 쓰는지를 안 정해줄 수도 있어. 근데 얘는 딱 몇 번 쓸지도 정해줬어. 몇 번씩?
두 번씩.
두 개의 수를 두 번씩 쓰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두 개 뽑아서 그냥 날
총 숫자는 몇 개 있어요? 0부터 9까지?
10개요.
10가지.
10개가 있는데 그 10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아?
두 개.
두 개를 뽑아. 자, 뽑았으면은 그 숫자가 예를 들어서 뭐 A랑 B라고 하자. 만약 숫자가. 그럼 우리는 A 두 개와 B 두 개를 뭐 하면 되는 거야?
일렬로 줄 서주면 돼. 맨 앞에 0이 있어도 상관은 없어. 이유는 비밀번호에 010도 있었잖아.
비밀번호요.
그치? 그러니까 4팩 나누기 몇 팩?
2팩
2팩, 2팩.
2팩 2팩.
이거 두 개를 곱하면 이게 내가 만들 수 있는 총 경우의 수가 되는 거야. 확률 물어봤잖아. 확률은 분모에 뭘 깔아놔야 돼?
전체 전체
분모에. 전체 10개 중에서 4번을 중복 허락해서 줄 세워줘서 뽑는 거니까
10파이 10파이 4
4수
10파이 얼마?
4
4인 거지, 4. 그러니까 10의 몇 제곱이야?
14 4승.
10의 4제곱이야. 산수할 때 14번 다 곱해주는 게 아니라 이게 얼마의 세제곱이었으니까 계산하시면 약분하면서 이거 세제곱으로 묶일 수 있어. 알겠지? 계산의 문제면 해보시고 안 되면 다시 질문하시고요. 자, 6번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넘어갈게. 그 다음 8번 가볼게요. 그러면. 자, 이거 끝나면 그냥 확통은 수업 마무리 할 테니까요. 바로 이동하셔서 공부 좀 하시고요. 이과 친구들 바로 수업할게요.
그러면은 각종 정시로
자,
누가 죽네.
요렇게 요렇게. 자, 지금 얘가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정육면체야?
1.
1인 정육면체래. 이 1인 정육면체에서 꼭지점 두 개를 선택해. 근데 꼭지점이 다 알파벳이 써있다는 얘기는 다른 거야, 같은 거야?
다른 거죠.
다른 거.
그럼 꼭지점 몇 개가 있어, 얘들아?
6개.
8개,
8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아?
두 개.
2개,
두 개를 뽑아. 이게 전체 가능한 경우의 수야. 그 중에서 보시면은 만들 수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총 몇 가지가 가능해? 길이로서는?
1이랑 루트 3이랑 루트 2요.
예, 그러니까 요렇게 두 개 잡으면 1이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잡으면 루트 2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잡아버리면은 이게 루트 3이야.
누상
그러면은 어떻게 전체에서 필요한 걸 찾아 필요 없는 걸 빼버려.
필요한 거
필요 없는 거.
내가 원하는 거는 무슨 수를 찾아야 돼? 무리수인 걸 찾는 거니까 상황적으로는 내가 필요한 게 두 가지 상황이야.
필요 없는 걸. 예.
필요 없는 요거, 이거 몇 개 모서리가 나와?
12개,
12개.
12개 나오지? 12개? 변의 길이니까. 그러면은 전체 확률 얼마?
1,
1에서요.
80.
8C 2분의 12개, 노란색 12개를 빼버리시면 돼요.
12,
나머지 연두색, 주황색이 내가 찾는 무리수가 되는 길을 가는 선분. 자, 그럼 요 페이지는 끝난 거네. 그 다음에 10,
그냥
6 했잖아.
6, 아니야, 9페이지 아니야. 17번부터의 페이지야.
19,
예, 19번 있고요.
9, 21, 22.
21,
21 두 개 있네. 두 개 보고.
22도 있어요.
3개, 3개요.
3개.
20, 아, 그러네. 19 갈게요, 먼저.
이거 하면 학점 끝나요?
네, 요것만 하고 끝낼게요.
이제 그럼 미적 숙제도 앞당겨지는 거예요? 아니, 보충?
예. 그쵸.
Oh my god.
죽음의 문턱이 더 다가오는 거죠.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자, 보실게.
쉬는 시간 주시나요?
쉬는 시간이요? 아까 쉬었는데요.
아,
아니, 저희 이제 미적 넘어갈 때.
숙제 쉬는 시간.
미적?
오답 검사는 다음 주에 너네 휴일이 있기 때문에 그거 지나고 오는 목요일 날 모든 거를 다 해야지.
그거 안 하잖아.
그 전에 그 개념 유형도 아직 검사 못한 사람도 꽤 있어.
아, 모든 근데 모든 걸.
그치? 내가 계속 올리고 있잖아 지금.
쌤 근데 미적은 검사 안 돼요?
미적도 해야지. 미적도 우리가 이 정도까지 해놓고 한번 검사해야지. 하나 더. 미적 시험 범위 여러 가지 미분법까지 맞지?
네.
대부분
네.
우리 시험범위
저희 유함수 전까지 했는데.
들어가신 분들. 그러니까 미적 얘기 이따 미적 시간에 하자. 지금 말고.
진도 거의 다 나왔다.
자, 19번 말씀하신 거 볼게요. 19번. 한 개 주사위를 두 번 던질 건데 6의 눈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을 때 두 개의 눈의 수의 합이 4의 배수의 확률을 물어봤어. 자, 그럼 얘들아, 6의 눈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대. 그럼 몇 번하고 몇 번 사이에서 나온 거야?
1번에서
1번,
1에서부터 어디 사이에서?
5번,
1에서 5 사이에서 두 번 나온 거니까 만들 수 있는 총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5, 20,
어? 25개야? 36개야?
36,
자, 물어볼 거야.
25개.
잘 봐.
적분,
36개. 원래는 주사위를 던지면 36가지가 나오잖아. 쌍이.
아, 네네.
그치? 그 중에 6을 들어간 뺀 거, 그러니까 6이 없는 거를 한 개 20 몇 개라고?
6 들어가는 거 빼고요.
5개,
5가지인데 이건 조건부야, 조건부가 아니야?
조건부.
조건,
응.
조건부요.
부가,
조건부 25.
조건부 아니야.
조건부, 예.
조건부잖아. 왜? 이거 중에서잖아. 원래 이거잖아. 원래 시행을 하면은 나올 수 있는 결과는 36가지 맞잖아.
네,
그거 중에서 뭐가 아니라 다시 제한한 25개 중에서라고 얘기한 거잖아.
네.
판단 잘하. 이거 조건부야 이거. 그냥 보기에 25개 중에서 해버리니까 그냥 평범하게 푼 확률 문제 같지? 아니야, 이거 조건부야 이거. 알겠지? 25개 중에서 한 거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원래 주사위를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가능한 가지수는 36개잖아. 그 중에서가 아니라 6을 제외한 나머지 순서상 25개 중에서라고 얘기한 거니까 조건부가 맞고요. 자, 그럼 그때 나온 순서쌍을 내가 A, B라고 하겠습니다. 나의 문제는 이 A하고 B를 더했을 때 얼마가 돼야 된다고?
A 4의 배수.
4의 배수니까 뭐 4K라고 하자.
4의 배수
그럼 나올 수 있는 경우를 나누면 실제로 뭐가 되는 거야?
4, 8.
4가 되는 거랑
8,
8.
8, 10이 가능해?
끝. 12는
안 돼요.
왜?
662에서 안 돼요.
5 더하기 5에서 12가 어떻게 가능하지 않잖아. 써놓고도 안 된다는 거지. 자, 그럼 더해서 4가 될 수 있는 순서쌍을 찾는 거야. 그러면은 케이스 만드시면은 1, 3, 2, 2,
3, 1.
2,
3, 1. 이 둘은 같은 걸까요? 다른 걸까요?
다른 거요.
다른 거요.
순서쌍이라고 했잖아. 첫 번째 던진 거, 두 번째 던진 거, 아니면은 한 번을 던졌을, 하나를 던졌을 때 첫 번째, 두 번째냐, 두 개를 던졌을 때 하나의 주사위, 두 번째 주사위냐, 차이가 있는 거라고요. 이것도 만드시면 돼요. 만들면은 4, 4가 먼저야?
4 4 3 5
4, 4, 4.
3, 5 먼저 하고요.
네.
그 다음에 4, 4 하시고요.
4 4 4 4
5, 4,
5, 3 하시면 돼요. 총 몇 개밖에 안 돼?
6개.
6개.
6개밖에 안 돼요.
야.
자, 그 다음에 21번. 21번. 여기다 합시다. 자, 남자 넷, 여자 둘 모임을 가질 건데 첫 번째 발표자를 한 명 먼저 뽑고 5명 중에서 두 번째 발표자를 한 명 뽑을 때 두 번째 뽑힌 학생이 여학생일 확률 물어봤어. 자, 그냥 읽었는데 이거 상황 몇 개 나올까? 총.
여,
문제에서 말하는 거 그대로 얘기하면 총 상황 몇 개 나와야 돼?
상황이요?
두 가지요.
두 가지.
두 가지야?
두 가지 안에서 또 두 가지가 돼서 총 네 가지가 돼요.
두 가지.
자, 한 명을 임의로 뽑았을 때 두 번째 뽑힌 학생이 여학생이랬으니까 이거는 남,
여,
여,
남이냐, 남, 여냐, 여,
여, 여, 여,
연여, 연여.
남이냐, 여, 여냐. 왜? 결국엔 마지막에 여자 남자의 구분을 갖고 얘기했으니까 총 상황은 네 가지인 거야. 됐어요? 그럼 그 네 가지 중에서 말하는 거야?
네.
어떤 일부 중에서 말하는 거야?
일부.
일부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일부가 있어?
네 가지 중에.
그럼 여전히 네 가지 중에서면 이거는 조건부야, 조건부가 아니야?
아니,
아니.
조건부 아니고 확률의 곡선 정리 문제인 거야 그냥. 그럼 판단만 하면 돼. 알겠지? 판단만. 자, 그러면은 결국에 내가 뽑는 건 두 번째 때 누가 나와야 돼?
남녀랑 여요.
여자, 여자니까 처음에 남자 뽑고 처음에 여자 뽑는 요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주면 되네. 자, 남자 뽑힐 확률은 6명 중에 몇 명?
네 명.
4명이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쓰면 6C1분의 4C1인 거지. 맞아요? 자, 그럼 한 명이 줄었어. 이거 어떻게 다시 뽑고 집어넣는 복원이 아니라 비복원인 거지?
그거, 예.
종속의 개념인 거야.
예.
자, 여자는 총 몇 명 중에서 5명 사람 중에서 한 명 뽑을 건데 여자 몇 명 남았어 얘들아?
두 명 중에서.
여자 몇 명?
여자 그냥 두 명, 예.
2명 그대로 있네. 둘 중에 한 명. 됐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여자 뽑을 거야. 6C1 중에 2C1이고 곱하기 5C1 중에 남은 여자 한 명 중에 한 명.
2C1.
됐지? 자, 그럼 이 두 개의 사건의 두 개의 상황은 동시에 일어난 게 아니니까 확률 더하시면 돼요.
네. 더해요. 네.
조건부 아닙니다.
네.
자, 끝났나요?
하나 남았어요.
아, 21번 있구나.
22.
22번. 아, 바로 밑에네. 갈게요. 자, 일단 문제 읽어보자. A가 동전을 두 개 던졌을 때 앞면 나온 개수만큼 B가 동전을 던질 건데 B가 던져 나온 앞면의 개수가 한 개일 때 A가 던져서 나온 앞면의 개수가 두 개일 확률. 질문. 조건부야? 일단 상황 한번 만들어보자. 상황 총 몇 개야?
아니요.
세 개요. 자, 그럼 A가 먼저 일을 한 거네. 그럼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졌을 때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오고 하나 나오고 두 개 나오는 거 맞아?
네.
네.
앞면이. 자, 그럼 이걸 받아서 그대로 B도 그만큼 동전을 던진 거야. 그럼 얘는 던질 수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 B는 빵 번 던진 거야. 그러니까 얘는 안 일어나. 자, 이때는 B가 한 번 던질 건데 그 한 번 중에 몇 번이? 동전 몇 개가 앞면이 나와야 돼?
한 번.
한 번이 앞면 나와야 돼. 그치? 동전의 앞면이 빵 번, 한 번. 얘는 몇 번?
한 번.
얘도 한 번이 나와야 돼. 됐지? 그럼 상황은 총 세 가지인 거야. 크게 얘기하면 세 가지인 거야. 적게 얘기하면 두 가지인 거고. 자, 이제 질문은, 자, A가 던져서 나온 앞면의 개수가 2일 확률을 물어봤거든? 자, 이거 어떻게 해? 조건부야? 아니면은 그냥 확률의 곱셈 정리 문제야?
그냥.
보시기에 어때요? 이거 사실 이것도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해. 아까 했어. 이렇게 해놓고서 아까 13개 상황이었던 문제 기억하니? 똑같아. 얘는 어차피 못 던져. 빵번. 얘는 던지는 게 한 번, 얘는 던지는 게 두 번. 총 상황으로 얘기하면은 한 번 던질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잠시만, 빵번, 두 번 이렇게 있는 거잖아.
X.
그럼 상황은 사실 요거는 의미 없습니다.
그럼 1번
요건 여기까지라 상황으로 봤을 때 이건 상황이 아닌 거지. 그럼 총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저것도 빵번 아니에요?
어떤 거?
저거 저 두 번째 줄 거 빵번.
이거?
두 번째 줄 위에 거.
아, 이거 안 썼네요. 그러네요. 맞네요. 빵번. 그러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의 상황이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됐지? 그럼 그 중에서 찾는 거야? 어떤 특정의 일부에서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전체 중에서야? 아니면 일부 중에서야?
전체.
여전히 전체야. 얘는 그냥 확률의 곱셈 정리 문제야. 됐지? 그럼 계산하러 갈게. 자, 먼저 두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한 개 나올 거야. 뭐야? 두 번 중에 한 번.
한 번.
2분의 1에 그냥 2제곱 가자. 자, 얘도 두 번 중에 두 번 다 앞면이 나올 거야. 2C에 2분의 1에 제곱 그냥 가자. 자, 그 다음에 얘는 한 번 던졌으니까 B도 한 번 던진 건데 한 번이 다 앞면 나와야 돼. 그럼 한 번 중에 한 번.
한 번. EC.
그냥 2분의 1에 1제곱 가자. 얘는 두 번 던질 수 있는데 그 중에 몇 번이 앞면이 나와야 되는 거야? 한 번. 2분의 1의 제곱 가자. 그럼 확률은 곱하고 곱하고 둘을 더하면 되는 거야. 됐지? 계속 얘기하지만 곱셈 정리인지 조건문지 자꾸 판단해봐. 너희가 지금 아는 것 같지만 이게 누군가가 옆에서 한번 얘기하면 나도 그렇게 따라가는 거야. 알겠지? 꼭 한번 확인해줘.
자, 그러면은 다 됐네.
막내는 저만 어,
그쵸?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냥 쉬는 시간을 드려요?
네네네네.
어?
필수예요, 필수.
5분.
잠깐만요, 진짜.
그냥 6시에 시작해?
그래도 되고요.
아, 근데 그러면 또 더 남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한,
그냥 5분만 쉬고 그냥 이렇게.
그냥 차라리 지금 밥 먹고 와서 우리도 그냥 그렇게 6시부터 해.
아, 그럼 나 밥을 먹을까, 그러면?
30분 동안 밥을 먹어.
저놈 천재인데?